아, 뜨겁다, 뜨거워. 아, 내일 모레면 추석인데, 추석인데도 날이 계속 이러네요. 지금 어제 그 가지하고 뭐 오이 막 이거 딴 거, 그거 친구한테 보내러 지금 우체국으로 나, 나가는 길이에요. 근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 친구하고 흑염소로, 친구가 예전에 육개장집을 하다가 지금 흑염소로 업종을 바꿨어요. 그래, 저는 이거 가지하고 오이 주고 걔가 이제 흑염소 보내줄 텐데. 아이고, 안녕하세요. 예, 예. 그 친구가 이제 흑염소 보내줄 텐데, 생각해보면 이 택배비가 한 구천 원 또 나오거든요. 그럼 택배비에다가 또 여기서 현동까지 나가는 거 암만 못해도 한 칠, 팔천 원 하고, 어, 이거 왜 삐딱하니 또 넘어가냐. 아이씨.
예? 한 칠, 팔천 원 준다고 치면은 팔천 원이라고 넉넉하게. 그러면 팔천 원, 팔천 원, 만 육천 원. 만 육천 원이에요. 이거만 보내는 데만 이 비용이. 그럼 삼겹살 한 근값이거든요, 솔직히. 허허. 솔직히 만 육천 원인데. 그래도 이거 친구한테, 친구한테 주는 그 저거랑 그, 아, 지금 뭐 딴 생각하면서 얘기하려니까 정리가 안 되네. 말은 지금 이걸로 하고 있고 생각은 다른 생각하고 있고 눈은 아까 저기 뭐 이, 저거 하는 거 잠깐 살펴보느라고 눈은 글로 가 있고. 아, 어쨌든 간에 별 지금 하는 이 행동이 가성비 있는 행동은 아니라는 거죠. 가성비 있는 행동은 아니란 거죠. 그래서 몰라요. 요, 요번 한번. 근데 또 집에서 그냥 안 먹고 썩어 문드러지고 있으면은 그 자체로 또, 아, 그렇고. 이 집 저 집 나눠주면은 택배비 최고 싸게 한다고 그래도 뭐 한 오천 원이라고 쳐도 한 세 집만 보내줘도 택배비 만 오천 원에, 아이고. 돈 주고 사 먹으라면 사람들이 사 먹지는 않더라고. 사 먹, 돈 주고 사 먹진 않고. 그래서, 아, 하여간에 이번에 한번 해보고 하죠, 뭐. 올해는 뭐 이제 배추도 안 심기로 했고, 올해 농사는 다 졌어요, 지금. 아, 아주 그냥 오늘도 저 지금 호박밭에 호박 심어놓은 자리들은 아, 아주 그냥 풀 징글징글해 갖고 지금 호박 안 딴 지 벌써 한 한 달, 두 달 된 것 같고. 아, 이거 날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해야 되는데 왜 더 사람이 귀찮아지지? 더워서 그런가?
더워서 그런가 봐요. 더워서. 아, 그냥 그 커튼 다 치고 선풍기 틀어놓고 빤스만 입고 선풍기 틀어놓고 무협지 보는 게 최고의 낙입니다. 최고의 낙. 그렇게 좋을 수가 없어요. 우체국이 바로 코앞에 있는 것도 아니고. 여기 지금 다 배추 심은 거예요. 지금 우-, 저 좌측에 있는 밭은 전부 다 배추예요. 올 봄에도 여기 배추 심었던 자리인데 이제 또 그러니까 배추 갖고 두 번 하네. 밭 하나에서. 어, 햇빛 뜨거워라. 차가 낡아가지고 에어컨도 안 되고, 아, 창문 다 열어놓고 댕기고 덥다. 여기 현동 우체국까지 나가는 데만 해도 이십 분은 더 걸리거든요. 이십오 분, 왕복 오십 분. 아, 참말로. 아, 이걸로 유튜브 동영상 하나 더 찍는 셈 치고 가는 겁니다. 아, 물 깨끗하다. 아이고. 영상도 이 고정시켜 놓은 게 아니고 이거 저거 옛날 망가진 거 그 삼각대 같은 거 여기다 테이프로 붙여 가지고 지금 하는 거라 가지고 흔들 흔들거리고 좌우로 막 끼울어집니다. 끼울어져요.
아하, 아하. 자, 이제 큰 길 들어섰습니다.